장로의 자격, 본문의 감독의 자격, 오늘은 집사의 자격. 장로나 집사나 또 여자 집사, 여자들도 한 것처럼 교회의 중직을 맡을 사람은 책망할 것이 없어야 된다. 즉 본이 되어야 한다. 요점은 성도의 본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주의 백성들은 양무리고 목자 예수를 따라가는 양무리, 가장 앞에 있는 양은 디모데, 그 옆으로 장로들, 또 함께 집사들. 그래서 직분자들이 앞장을 서서 양무리의 본이 되어야 한다. 그래야 교회가 견고하고 튼실한 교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평강의 교회가 됩니다. 장로의 자격과 집사의 자격 둘 다 공히 무엇이 계속 들어가느냐? 절제하며 신중하며, 여기도 정중하며, 집사의 자격 정중하며, 특별히 집사는 어떤 사람이어야 하느냐? 양심이 깨끗해야 된다. 깨끗한 양심. 믿음의 사람은 다 깨끗한 영혼, 예, 마음이 깨끗하고 양심이 살아있고 믿음의 비밀이 있어야 된다. 예, 믿음의 비밀 하는 것은 믿음이라고 하는 인간적 생각을 말하는 게 아니다. 자기 나름대로의 주견을 말하는 게 아니다. 어떤 것이냐? 하나님이 그 영혼 안에 말씀을 탁 심어준 비밀이 있어야 한다. 영적 비밀을 간직하고 있어야 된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다. 말씀이 내 영혼에 들어와서 나를 깨끗하게 하셨다. 깨끗한 양심, 깨끗한 마음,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에서 뭐가 나온다? 사랑이 나옴을 아는 영혼. 사랑은 인정이 아님을 아는 영혼. 믿음은 인간적인 생각이 아님을 아는 영혼이 참 하나님의 직분자입니다. 직분자는 마음이 깨끗하고 양심이 살아있고 거짓 없는 믿음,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 영혼 안에 일어난 하나님이 친히 내 영혼 안에 집어넣어준 말씀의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 사람이 참 성도요, 또 성도들 중에서도 본이 되는 성도로 새겨 자리 잡게 됩니다.
이 집사의 직분은 준비 직분입니다. 어떤 준비냐? 앞으로 장로가 될 준비 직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십삼 절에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 즉 교회에서 장차 중직 더 비중 있는 직분으로, 더 중요한 직분으로 나아갈 준비를 하게 된다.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에 큰 담력을 얻느니라. 왜? 마음이 깨끗하고 양심이 깨끗하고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다. 왜? 충성하면 마음에 거리낌이 없습니다. 마음에 담력을 얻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집사의 자격에 자주 이제 등장하는 말이 뭐냐? 장로도 그렇지만은 절제. 특히 마음을 잘 다스림, 요게 절제입니다. 마음을 잘 다스린 자는 입을 잘 다스리는 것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집사의 자격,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나중에 여자 집사들도 어떠하냐? 이와 같이 십일 절에 이와 같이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그래서 교회의 중직을 맡은 사람들은 항상 이 말을 지혜롭게 해야 합니다. 말을 지혜롭게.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말이 진실해야 됩니다. 이 말했다가 저 말했다가 이런 사람 되면 안 되고, 또 모함하지 아니하고, 교회의 모든 문제는 어디서 나느냐? 이 말을 실수해서 문제가 다 나옵니다. 그래서 중직에 설 사람들은 항상 이 말을 지혜롭게 하는 자, 함부로 말하지 않는 자, 또 모함하지 않고 비방하지 않는 자. 그래서 비판적인 말을 잘하는 사람은 중직에 세워지면 교회가 허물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남의 말 잘 듣습니다. 사람 말 잘 들어요. 신앙이 어릴수록 사람 말을 잘 믿어요. 근데 믿음이 자라고 지혜가 자라는 사람은 사람 말을 신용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허망한 존재인지를 잘 알기 때문에 사람 말을 안 받아줍니다. 그게 지혜입니다. 지혜 중에 지혜, 사람 말 안 받아주는 지혜가 가장 큰 지혜입니다. 뭘 잘 받고 하나님의 말씀은 마음에 잘 새겨지고 사람 말은 허수이 듣고, 그게 지혜입니다. 근데 어리석은 사람은 사람 말을 잘 믿어요. 그래서 잠은 이, 이십팔 장, 잠언 십팔 장 팔 절, 잠언 이십육 장 이십이 절. 남의 말하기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사람 말 잘 듣고 이리 뒤뚱 저리 뒤뚱하는 사람은 정중하지 못한 사람. 또 그런 말을 듣고 말을 잘 퍼뜨리는 사람. 이런 사람은 교회를 허물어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잠언 이 십일 장 십일 절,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즉 충성된 자들의 기도로 교회가 잘 된다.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그래서 말을 어, 함부로 하는 사람, 입이 가벼운 사람, 지혜로운 혀가 없는 어리석은 말 잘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믿음을 무너뜨리고 다른 사람을 걸려들게 하고 말에 걸려들게 하고 어리석음에 같이 끌려가게 합니다. 그래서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여자들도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고, 그래서 비방하는 말, 불평의 말을 하는 사람은 교회 중직자에 세워지면 안 됩니다. 그 교회가 평안이 없습니다. 교회가 허물어집니다. 허물어집니다. 예. 오늘 공동회를 통하여 예, 집사의 직분을 잘 할 만한 예, 깨끗한 마음, 깨끗한 양심, 믿음의 비밀을 가지고 충성되고 진실하고 특별히 언어에 분별이 있는 사람이 세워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 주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도록 앞장서는 일꾼들, 목사와 장로와 또 집사와 권사들이 항상 믿음의 말, 화평케 하는 말, 비방이나 불평이나 어리석은 말 하지 않는 그 믿음의 비밀이 있고 또 깨끗한 양심을 가지고 충성된 자, 일구이언하지 아니하고 모함하지 아니하고 집사의 직분을 잘할 자를 오늘 또 세워지게 하시고 장로, 집사, 권사 다 충성되고 진실한 일꾼 세워지게 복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